너무 작게 재단을 해줬네요. 짜잔. 이거는 뭐 딱히 패턴 같은 건 없어요. 그냥 내 머리 들어갈 정도로 <laughs> 넉넉하게. 저는 단동쌤이랑 의미 같아요. 이어붙이기. <laughs> 이렇게. 그리고 박아줘요. 박아줄게요. 지금 카페 가입했어요. 짜잔. 됐습니다. 어떻게 만들었지? 이렇게 넣, 아, 이렇게 넣어서 했다. <laughs> 이렇게 넣어서. 이렇게 넣어서 지금 그러면 부분 있잖아요. 한번 해봐야 되겠다. 여기랑 여기랑 같이 하는 게 아니고 틀어지게 해요. 완전 반대 방향이다. 완전 반대 방향이에요. 그리고 나서 박아주는 거야. 이게 맞나? <laughs> 모르, 모르겠어요. 저, 내 머릿속에 지우개 있어. <laughs> 이제 고스톱을 칠 나이가 됐나봐요. 응? 자자자자자자. 이거 만든 거 집에 엄청 많거든요. 됐습니다. 이렇게 하고 아까 창구멍 있잖아요. 창구멍으로 이게 빼줘. 아, 이게 맞나 보다. 이게 이렇게 하면 그냥 이게 꼬임 넥 워머라고 <laughs> 들어가려나? 그게 꼬임 넥 워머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짜잔. 그래서 저 이거 겨울에 되게 많이 하고 다녔어요. 그래서 얘 하는 거보다 이런 원단 가지고 만드는 게 좀 더 좋은데 단점이 있어요. 얘 털이 정말 많이 빠져요. <laughs> 들었었거든요. 이렇게. 아이! <laughs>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정말 겨울에 얘 있죠, 얘. 겨울에 정말 정말 좋아요. 얘.